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프굿타임즈 발행인 Jun Mo 목사입니다. 저는 교직에 몸담고 있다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한국 신학교와 미국 신학교의 신학, 특히 실천신학 분야에서 기독교 교육, 교리교육, 선교학을 공부를 하고 목회를 하면서 서울, 대구 등에서 겸임교수를 십오 년 이상 가르쳤습니다. 또한 세 명의 자녀들을 학교 교육을 시키고 성인이 되어 결혼도 다 시켰습니다. 자녀들과 그들의 자녀 손녀 다섯 명이 자라는 것을 보면서 좀 더 신앙생활의 핵심 원리를 철저히 가르치고 삶에 적용하도록 나름 노력했지만 무척 아쉬운 부분이 있기에 본 영상을 만들어 여러분들에게 반면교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민 사회에서 자녀를 믿음 안에서 어떻게 잘 키울 수 있을까? 교포 가정에서 꼭 가르쳐야 할 열 가지 신앙 핵심 가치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세속 문화 속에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한국어는 잊고 예배는 지루해하고 친구는 유튜브와 스마트폰입니다. 이때 부모가 전수해야 할 것은 단지 전통이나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인생 가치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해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 하나님이 인생의 중심이라는 것을 매일 보여주십시오. 기도, 말씀, 예배가 삶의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선택 앞에서든 하나님께 기도했니? 라고 물어보십시오. 둘째, 진실하고 정직한 태도를 가르쳐야 합니다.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말씀. 자녀가 거짓을 말했을 때 실수보다도 거짓을 더 무겁게 다루십시오. 정직하게 말했을 땐 반드시 격려해 주십시오. 네가 솔직해서 엄마, 아빠는 정말 기쁘다. 이 한마디가 자녀를 변화시킵니다. 셋째, 겸손히 배우는 자세가 몸에 배어야 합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성공만 추구하지 말고 실패에서 배우는 태도를 가르치십시오. 틀려도 괜찮아, 배웠으면 성공한 거야 라는 말을 기억하게 하십시오. 넷째, 먼저 사랑하고 섬기기에 힘쓰도록 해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며 선한 일에 격려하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섬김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먼저 인사하기, 먼저 도와주기, 먼저 웃어주기. 이 세 가지만 가르쳐도 아이는 리더가 됩니다. 다섯째, 공동체 생활에 익숙하게 해야 합니다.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 우리 아이들이 혼자 잘 되는 인생보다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사람이 되게 해야 합니다. 교회 청소년부, 가족 식사 시간, 봉사활동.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메시지를 자주 들려주세요. 여섯째, 작은 것에 감사와 기쁨을 누리는 습관을 키워야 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감사는 기적을 만듭니다. 감사일기를 쓰게 하시고 불평 대신 감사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십시오. 기쁨은 습관입니다. 일곱 번째, 인내와 회복력을 키워야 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롬 오 장 삼, 사 절 말씀. 넘어졌을 때 야단치기보다 함께 손을 잡고 일으켜주세요. 실패는 부끄러움이 아니라 회복의 기회입니다. 괜찮아, 우리 다시 해보자. 이 말은 아이의 미래를 바꿉니다. 여덟 번째, 자신이 한 일에 책임지는 태도를 익혀야 합니다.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전 십 장 삼십일 일 말씀. 자기 말과 행동에 책임지게 하십시오. 약속을 어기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결과를 보게 하십시오. 그건 하나님 앞에서 바른 선택이었니? 라는 질문을 자주 해주세요. 아홉 번째, 이웃을 섬기고 나누는 습관을 배양해야 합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 이민 사회는 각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 마음에 이웃을 향한 사랑의 감각이 살아있다면 그 아이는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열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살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하나님께서 내 자녀에게 주신 재능과 성향을 눈여겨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이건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사명이야. 비전 보드를 만들어 함께 기도해보세요. 맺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교포 부모님 여러분, 우리는 두 문화 사이에서 아이를 키웁니다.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신앙은 문화보다 깊고 영성은 언어보다 강합니다. 오늘 전한 열 가지 가치, 우리 자녀의 인격과 믿음과 공동체 감각을 자라게 할 귀한 씨앗입니다. 지금부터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상 속에서 함께 실천해 나갑시다. 여러분들 자녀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라서 미래 세대를 이끌어갈 꿈나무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되는 영적 거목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의 노년에 성공적인 부모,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셔서 행복을 듬뿍 누리시길 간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이프 굿타임즈 Jun Mo 목사였습니다. 저의 채널은 기독교 인터넷 복음 선교, 치유 메시지를 전하는 라이프 굿타임즈와 로키 마운틴 성경 및 신학연구원, 스파클 라이프 말씀 유튜브 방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억나시는 대로 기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엠제이씨 삼백십칠 지엠에이아이엘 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립니다.